취업난 속에 빛을 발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기술입니다. 기술도 기술 나름입니다. 오늘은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환영받는 기술로 취업에 성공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성공해 드릴 겁니다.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해가 갈수록 출산율이 낮아지며 청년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년 실업률은 전체 실업 중에서 최대치. 실제로 통계청에 따르면 청년 실업률은 팔 점 육 퍼센트로 전체 실업률보다 두 배 이상 훌쩍 넘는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는 청년들이나 대기업 혹은 공무원 시험 공부를 위해 학원에 머무는 단기 실업 상태인 사람들이 포함되지 않는 숫자여서 실제 청년 실업률은 더욱 높다고 합니다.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기라는 말이 적용되는 청년 취업. 이처럼 청년 취업난이 심각하지만 기술만 있다면 취업의 정면 돌파가 가능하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취업에 성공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예.
대체 어떤 기술을 갖고 있기에 취업에 성공한 건가요?
저도 처음에는 만약 대기업이나 공기업만 바라보며 준비를 했었죠. 근데 꽤 오랜 기간 한숨 나올 일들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부터 어른들이 기술 배우면은 평생 직장이라고 한 얘기들이 기억나서 기술을 배워볼까 했어요. 열심히 자료를 찾아 알아보니까 특히 용접사들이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기업에서도 환영을 받고 있더라고요.
석유화학회사는 물론이고 조선소, 발전소 등 모든 산업 기반에 필요한 인력인 용접기술사. 꼼꼼하고 섬세한 기술이 필요한 만큼 용접은 그 어떤 기계로 대체가 되기 힘들답니다.
학원에서 배우셨다고 들었는데 학원이 어디 있나요?
예, 이쪽으로 와주세요.
용접 기술, 학원에서 배울 수 있다는데요.
여기서 삼 개월 정도 배웠고요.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시죠.
학원에서는 차분히 실력을 연마할 수 있고 실제 선배들의 생동감 넘치는 현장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답니다.
처음에 용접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용접을 배우고 싶어서 기술을 알려주는 학원을 방문하게 되었고, 또 원장님께서 취업을 도와주셔가지고 취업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이제 일 년 정도 일하고 있는데요. 평택 고덕 반도체 쪽은 용접사들의 일거리가 많아서 잔업까지도 하고 있고, 월급도 한 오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로 많이 받는 편입니다. 제 나이에. 그리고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고 전망까지 밝아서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용접에 대해 무지한 초보자의 경우 파이프의 소재에서부터 용접 종류에 대해 배우는 이론 교육을 거치고요. 머릿속에 연상이 되면 현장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곳에서 용접을 실습하게 됩니다.
특히 실습의 경우 풍부한 경력을 가진 강사가 일 대일로 지도해주기 때문에 용접의 감을 익히기 좋다고 하는데요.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을 바탕으로 심도 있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관 용접, 알곤 용접, 씨오투 용접, 전기 용접 등 실습 위주의 수업을 통해 산업 현장에 투입 가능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용접 기술은 사무직과 다르게 명예퇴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실력이 쌓이면 연봉도 함께 높여갈 수 있어 사람들의 인식이 좋아지고 선호도 역시 높아지고 있어 도전자들이 많아지고 있답니다.
모두가 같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대일 수업을 진행하면서 각자의 눈높이에 맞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 발달 단계가 개인별로 현저하게 차이가 있듯 용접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시기에 배웠다 하더라도 기술 습득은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개인별 트레이닝 카드를 통해서 매일매일 습득 단계를 정확히 분석하여 가르치고 있습니다.
체계적이고 단계별로 이뤄진 기술 교육을 진행하기에 용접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초보자도 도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알곤 용접, 가스 용접 등 다양한 실습을 가르치고 있고요. 덕분에 실제 산업 현장에 나가서 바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을 키울 수 있답니다. 초보자의 경우 다양한 기술을 연마하는 데 드는 시간은 약 삼 개월. 이 정도면 도전해볼 만하죠?
용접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섬세하게 강의해 주시니 좋고, 또 실제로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선배님들이 오셔서 지도해 주시고 앞으로 취업할 때 모르는 것이 있거나 실력을 키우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술뿐 아니라 인력 네트워크 역시 형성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사실 이곳엔 초보자 수강생뿐 아니라 현직 용접사분들도 많다는데요. 이미 취업에 성공했는데 학원에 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이곳은 실제로 현장에 투입되게 되면 여러 어려운 자세들을 직면할 수 있는데 그걸 미리 대비하기 위해 현장 포인트 위주로 만들어 놓은 장소입니다.
풍부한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 취업 연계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실제로 취업 기량 테스트를 통과한 전원에게 취업의 기회를 주고 있는데 현재까지 취업률이 무려 백 퍼센트에 달한다니 놀랍죠.
남녀노소 모두가 열정만 있다면 배울 수 있는 분야입니다. 실제로 저희 학원 수강생들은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다양한 나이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제로 학원 수료 후 취업해 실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요즘은 여자분들도 용접을 많이 배우려는 추세이기 때문에 전문 기술을 배우는데 여자분들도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술 연마에서 취업까지 도움을 주는 용접학원. 청년 실업은 물론이고 재취업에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취업을 계획 시 본인이 가장 중점을 두고 선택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한다고 봅니다. 가장 좋은 직업은 자신의 노력의 대가를 그대로 인정받을 수 있고 그 대가가 급여로 이어진다면 가장 좋다고 봅니다.
청춘 남녀들, 더 이상 취업난에 허덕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술의 세계로 눈을 돌리면 많은 일자리와 평생 직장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국내의 무대에서 기량을 펼칠 수 있는 배관 용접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